안녕하십니까? 배팅 부동산 서민들 울리는 저가 아파트 장난질 국가 도움 없이는 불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저가 아파트 장난질이라는 표현을 썼는데 그 배경이 되는 이야기를 제가 잠시 하겠습니다. 자, 땅 가치가 이억이고 건물 가치가 일억인 아파트. 자, 가격이 아닙니다. 가격이 아니라 가치입니다. 가치. 땅 가치가 이억, 건물 가치가 일억인 아파트. 자, 이런 아파트는 어, 투자까지는 몰라도 실거주는 할만하죠. 어, 실거주를 하더라도 나중에 어, 마이너스는 안 난다는 거죠. 자, 땅이 이억, 지금 땅 이억 저 부분은 시간이 지날수록 땅값은 올라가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건물 일억, 건물 일억은 나중에 결국에는 철거를 해야 되기 때문에 마이너스 가격으로 달려갑니다. 그래서 두 개를 합한 땅 플러스 건물 어, 가치는 어, 초기에는 좀 떨어지겠지만 어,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땅이 아주 싼 땅이 아니기 때문에 나중에 어느 정도 가격은 받을 수 있다는 이야기죠. 자, 이까지는 좋습니다. 그런데 지금 이야기하는 그 공시가 일억이 안 되는 아파트들, 저가 아파트죠. 그런 저가 아파트는 땅 가치가 한 이천만 원, 그리고 건물 가치가 한 일억 정도 되는 그런 아파트로 보입니다. 자, 그래서 땅이 너무 가치가 낮기 때문에 땅값 상승을 하더라도 어, 건물 그 감가상각이 너무 크기 때문에 나중에 들고 있으면 손해나는 그런 아파트가 어, 많습니다. 저가 아파트 중에서. 자, 그런데 이것을 어, 투자를 했다는 것은 정말 정말 너무도 과감한 행동입니다. 이거 쪽박차기 딱 좋은 투자인데 이걸 투자를 많이 했다는 이야기죠. 자, 그래서 기사를 계속 보겠습니다. 자, 경향신문에 저가 아파트 갭투기 편법 증여 수단됐다. 국토부 의심거래 오백칠십 건 적발. 자, 이런 기사가 있습니다. 자, 사례를 보면 미성년자인 형제 에이비는 지방의 공시지가 일억 원짜리 아파트 열두 채를 임대보증금 승계 방식, 갭투기죠. 어, 그 방식으로 사들였다. 구입에 필요한 자금은 모두 아버지 돈이었다. 자, 이거 잠시 보면 이건 그냥 단순한 편법 증여입니다. 제가 봤을 때 단순한 편법 증여로 보이고, 어, 요 아버지는 부동산을 아주 잘 아는 사람 같지는 않아 보입니다. 자, 말씀드렸듯이 위험한 물건인데 미성년자인 형제도 개인이죠, 개인. 개인한테 저걸 줬다는 것은 어, 어차피 어, 단타 치겠다는 이야기는 아니죠. 장기 보유하겠다는 건데 위험한 생각이죠. 자, 임대를 해도 임대소득세가 많이 나가겠죠.
차라리 어, 월세가 일 년에 한 천오백 정도, 천오백에서 뭐 천팔백 사이에 어, 되는 그 월세를 받을 수 있고 일 년에 그런 아파트를 사서 월세를 받으면 임대소득세는 나가지 않을 건데 차라리 그렇게 접근하는 것이 맞지. 자, 이렇게 접근하는 것은 어, 좀 애매합니다. 제가 봤을 때는 애매하고 이 사람은 그냥 단순히 그냥 편법 증여했을 뿐이고 아주 나쁜 사람 같지는 않습니다. 자, 두 번째 사례 보겠습니다. C씨는 배우자와 형제 등 가족이 소유한 저가 아파트 삼십이 채를 본인이 대표로 있는 법인에 한꺼번에 팔아넘기면서 어, 매매 대금을 받지 않았다. 그 다음 어, 취득세도 본인이 부담하는 등 어, 법인이 납부해야 되는데 본인이 부담하는 등 어, 명의신탁을 한 것으로 밝혀졌다. 자, 이 내용 한번 보겠습니다. 이것은 제가 보기에는 그냥 왼쪽 주머니에서 오른쪽 주머니로 옮긴 겁니다. 자, 이 사람도 아주 나쁜 사람은 아니라는 거죠. 제가 봤을 때 어떤 정보를 가지고 어, 법인으로, 애초부터 법인으로 매수를 해서 어, 그렇게 차익을 단기간에 단타쳐서 차익을 남기고 이런 건 아니고 원래부터 들고 있던 아파트를 어, 법인에다가 그냥 옮긴 거죠. 왼쪽 주머니에서 오른쪽 주머니로 옮긴 건데 어, 이것은 뭐 그 지역을 보니까 갑자기 가격이 막 올라가니까 양도세 많이 낼 것 같아서 이런 행동을 한 것 같습니다. 자, 기본적으로는 법인에 그 신규 출자를 하거나 어, 또는 채권 매입 등을 해가지고 자금을 확보하는 그런 회계 절차를 잘 그 안 챙긴 거죠. 어, 세무사하고 좀 협의를 해서 이런 거 챙겨놨으면 될 것 같은데 이런 걸 일단 안 챙긴 게 문제가 된 것 같고, 자, 두 번째가 중요한데 이게 왼쪽 주머니에서 오른쪽 주머니로 옮긴 겁니다. 왼쪽 주머니는 개인이기 때문에 단타 치면 양도세 중과죠. 어, 그리고 오른쪽 주머니는 어, 법인이라서 단타를 쳐도 법인세만 부담하면 되는 거죠. 그래서 왼쪽 주머니에 있을 때, 개인일 때 어, 다주택으로 해서 어, 단타가 아니더라도 오히려 어, 법인 쪽으로 오른쪽 주머니로 옮겨서 어, 법인 매도할 때 오히려 어, 법인세가 더 적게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이렇게 계산해보고 이렇게 한 것 같습니다. 자, 제가 보기에 이 사람도 그렇게 아주 나쁜 사람 같지는 않습니다. 자, 기사를 계속 보면 이천이십 년 칠일공 대책 발표에서 취득세를 최대 십이 퍼센트까지 높이기로 했는데 공시가격 일억 원 이하 주택은 투기 대상이 될 가능성이 낮다고 판단, 어, 중과 대상에서 배제하고 기본 취득세율 일 퍼센트를 유지했다.
어, 공시가격 일억 원 미만 아파트는 구입 시 취득세가 일 퍼센트에 불과하고 여러 채를 보유하더라도 중과 대상에서 포함되지 않는 것이다. 자, 계속해서 보면, 어, 지금 보면 이천이십 년 칠월부터 이천이십일 년 구월까지 저가 아파트를 매수한 법인 외지인의 거래가 약 구만 건 정도 되었는데, 그 중에서, 어, 자금 조달 계획, 매도 매수인, 거래 가격 등을 종합 검토해 선별한 이상 거래가 천팔백팔 건인데 자세히 조사해 보니까 그 중에서 오백칠십 건, 삼십일 점 오 퍼센트가 이상 거래로 확인됐다 라고 밝혔다고 합니다. 조금 이상한데 저 이상한 점을 좀 이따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저 밑에 보면 법인 외지인이 단기 매수 매도한, 어, 육천사백칠 건의 평균 매매 차익은 천칠백사십오만 원이었다. 이것도 이상하죠. 지금 오백칠십 건만, 어, 이상 거래로 확인을 했는데 단기 매수 매도 이 자체가 이상 거래 아닙니까? 이게 지금 시기적으로 봤을 때 그게 육천사백칠 건인데 숫자가 이상하죠 지금. 자, 설명 좀 드리겠습니다. 자, 삼 번 진짜 이상한 놈 등장. 진짜 이상한 놈이 등장했는데 이 이상한 놈이 나쁜 놈일 가능성이 높다. 가능성이 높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자, 첫 번째, 법인 외지인 거래 구만 건. 그런데 종합 검토를 해보니까 천팔백팔 건이 좀 이상하더라. 자, 종합 검토 이런 거 좀 이상한 이야기죠. 이거 관심법일 수 있습니다. 종합 검토라는 말 자체는 관심법일 수 있습니다. 기준이 명확하게 해야 되는데 기준이 명확하지 않고 종합검토, 이거 나쁘게 말하면 관심법이죠. 관심법. 꼴리는 대로 정하는 거. 자, 그래서 구만 건 중에 천팔백팔 건을 이렇게 꼴리는 대로 그 정한 다음에 오백칠십 건만 이상 거래로 확인했다. 그래서 천팔백팔 건 중에서 오백칠십 건이니까 삼십일 점 오 퍼센트나 적발했다. 미친놈이죠, 미친놈. 이, 이런 말 자체가, 이런 표현을 하는 것 자체가 미친놈입니다, 미친놈. 자, 사실은 자, 구만 건 중에서 오백칠십 건이 이상 거래이기 때문에 전체 거래 중에서 영 점 육 퍼센트만 이상 거래였다는 거죠. 영 점 육 퍼센트밖에 이상 거래가 없었는데 지금 전국이 이 난리가 났을 리가 없지 않습니까? 자, 구십구 점 사 퍼센트는 무혐의다.
이거 정말 이상하죠. 이상한데 나쁜 쪽으로 이상한 겁니다. 자, 정답은 구만 건 중에서 자, 일 번 이러이러한 규정, 이 번 이러이러한 규정, 삼 번 이러한 이러한 규정, 이 규정을 잡고서 여기에 위반되는 이상거래를 모두 어, 확인을 해보니까 어, 뭐 몇천 건이 나오더라. 그래서 이 건에 대해서 모두 관계기관에 통보했다. 자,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이 맞는 것이지, 이게 완전 <laughs> 이 국민을 바보로 보고 있는 겁니다. 이건. 이거는 국토부가 그랬는지 국토부 윗선에서 그랬는지 몰라도 이것은 국민을 농락한 행위라고 볼 수 있습니다. 진짜 이상한 놈이죠. 너무 기분이 나쁘고 너무 부패했다는 생각이 듭니다, 사실. 자, 기사를 계속 보면, 자, 외지인의 평균 매수 가격은 일억 이백삼십삼만 원이었다. 어, 특히 천안, 아산, 부산, 어, 창원인가요? 창원, 인천, 부천, 청주, 광주에 어, 매수가 집중됐다. 자, 지도 보면 이 빨갛게 표시된 부분들, 자, 이런 부분에서 어, 요즘 또 신고가 나오고 막 그런다고 하면 그냥 마음속으로 아, 또 지롤을 하는구나, 지롤 지롤 지롤, 이렇게 그냥 마음속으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여기는 어, 나중에 엄청나게 빠질 지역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국토부는 일부 법인 외지인이 저가 아파트를 갭투기로 매집해 거래 가격을 높이고 단기간에 실수요자에게 매도해 높은 시세 차익을 얻은 것으로 추정된다면서 이들이 매집한 아파트는 임대보증금 비율이 높아 향후 집값 하락 시 깡통 전세가 될 우려도 있다고 밝혔다. 공자님 같은 이 말씀을 하시는데 사실은 제가 봤을 때는 이상한 놈들입니다. 이상한 놈들. 결론적으로 이상한 놈들이다. 음, 나쁜 놈들일 확률이 굉장히 높다. 확률이 높다. 자, 그 이야기 좀 하겠습니다. 사 번 나쁜 놈 상당수가 안 잡힌 것 같다. 자, 보시면은 어떤 지역에 뭐 아파트가 한 사천 세대 된다. 그런데 세력들이 한 사백 채를 어, 매집을 하고 일반 거래가 한 백 건 정도 된다. 그래서 한 오백 건 정도가 그 기간 내에 거래가 되었다고 하면 이거 엄청난 거래량이죠. 어, 그리고 시세가 어, 원래는 한 일 점 이억 정도 된다. 어, 요렇게 가정을 하겠습니다. 자, 그런데 지금 밑에 표를 보시면 어, 세력들이 어, 일반적인 단가로 구매한 어, 어, 주택수가 나오고, 그리고 펌프질로 구매한 주택수가 나옵니다. 자, 펌프질 사십 채 정도 한 거죠. 일반 거래 미리 한 삼백육십 채 정도 사두고, 자, 사십 채만 움직여도 이거 가격 펌프질하기 좋죠. 갑자기 오르면 사람들 안 팝니다. 일반적으로 사람들이 가치 분석을 해서 어, 가치 대비 가격이 어, 좀 좋으니까 내가 지금 팔자 이렇게 생각하지 않고 그냥 올라가면 야, 앞으로 더, 더, 더 오르겠구나 이렇게 생각하고 안 팔죠. 그래서 펌프질 사십 채만 해도 가격 엄청나게 올라갑니다. 자, 그래서 펌프질한 가격, 자, 평균 매수가가 이억이라고 봅시다. 자, 일 점 이억짜리인데 이억에 사는 겁니다. 자, 그래서 팔십억이 들어갔고, 그 다음 삼백육십 채는 일반적인 가격에 시세대로 사서 사백삼십이억이 들어갑니다. 합계 오백십이억이 투자가 되는데 여기서 아마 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자금으로 들어갔겠죠. 어, 그래서 오십억에서 한 백억 정도로 이런 장난질을 보통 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자, 그렇게 하면, 어, 가격이 쭉 올라간 상태에서 슬금슬금 팔겠죠. 그래서 매도 단가는, 어, 이억 넘게, 어, 바꿔서 파는 것도 있을 것이고, 일억, 일억 정도에 파는 것도 있을 것이고, 마지막에는 빠이빠이 하고 가야 되니까 뭐 일억 이하에도 팔겠죠. 그래서, 어, 스펙트럼이 다양합니다. 어, 매도 가격은 스펙트럼이 다양한데 뭐 일억에서 뭐 이억 정도 사이로 보고 평균 한 일 점 사억에 이렇게 판다고 보면 그 매도한 금액이 오백육십억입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차익이 사십팔억이 남습니다. 자, 펌프질한 그 사십 채는 이십사억 적자를 보겠지만 그 펌프질로 인해서 일반 가격에 매입한 삼백육십 채는 대박이 터지기 때문에 합산하면 결국에는 사십팔억 차익을 얻는 거죠. 자, 한 오십억에서 백억, 어, 일 년 정도 돈 투입해서 사십팔억 건지면 엄청난 이익을 보는 것이겠지요. 자, 이까지는 좋습니다. 자, 그렇다 치, 치고 어차피 업자니까 업자가 뭐 어떤 업을 하든 뭐 돈 벌려고 하는 거니까, 어, 그래서 사십팔억 가져가는 것까지는 좋습니다. 자, 그런데 이 매도 과정에서 누군가 매수를 했을 건데 서민일수록 그리고, 어, 이런 자산 투자를 잘 안 해본 사람일수록 아마 이억 가까이에 매수한 사람들이 꽤나 있었을 겁니다. 자, 그 사람들은 뭐가 됩니까 이게? 그 사람들은 참 정말 없는 돈에 그 돈 어렵게 모아서 이억에 매수를 했는데 나중에 뭐 이게 오히려 한번 출렁하면, 어, 파도가 높이 올라가면 내려갈 때도 많이 내려가는데 이 나중에 아마 일억 밑으로도 떨어질 건데, 그리고 장기적으로는 이게 또 팔기도 어렵고, 자, 그런 사람들은 뭐가 됩니까 이게?
이 진짜 나쁜 놈들이 엄청나게 많았기 때문에 어, 지금 전국이 들썩들썩한 것인데 그 많은 사람들이 거의 다 안 잡혔다는 이야기죠. 엉뚱한 사람들만 아마 잡혔을 수도 있고, 지금 보면 오백칠십 건, 오백칠십 건으로 이 나라 전체가 들썩이지는 않습니다. 절대 절대 오백칠십 건으로 이 넓은 나라가 들썩들썩하지는 않을 것이고 상당 부분의 그 상당수의 사람들이 안 잡혔다는 거죠. 자, 그래서 제가 제목을 아파트 장난질 국가 도움 없이는 불가능하다. 자, 국토부에서 지금 발표한 내용도 어, 삼십일 점 오 퍼센트 막 장난을 여기도 장난을 쳐놨고, 자, 국토부 그 이상일 수 있는데 그 윗선일 수도 있겠죠. 자, 최소한 이런 안 좋은 물건을, 위험한 물건을 투자를 이렇게 대대적으로 할 때에는 아마 이 정도는 내용을 알고서 들어갔을 겁니다. 자, 몇 년, 몇 월까지는 내가 이거 어떻게 어, 적극적으로 잡지는 않을 건데 그 이후에는 어떻게 될지 모르겠다. 이렇게 기한을 줘야지 안심하고 이런 데 투자를 그, 할 거 아닙니까? 투기를 할 거 아닙니까? 그리고 지금 그 신문에 나와 있는 내용조차도 엄청나게 이상하게 표현을 해 놓았고, 자, 구만 건 중에서 영 점 육 퍼센트만 혐의가 있는 걸로 지금 자료를 어, 어, 유관기관에 통보를 한 상태고, 누가 봐도 이상하지 않습니까? 아, 정말 어, 이것만 봐도 이상하게 의심이 더 듭니다. 자, 서민들 울리는 저가 아파트 장난질 국가 도움 없이는 불가능했을 것이다 라는 의견을 말씀드리면서 이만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